네, 1분 식당입니다. 오늘은 청주에 있는 앵천식당이라는 곳을 와봤습니다. 오래된 노포인데요. 한번 오면은 다시 올 수밖에 없는 식당이기도 합니다. 할머니 혼자 운영하는 곳인데, 네, 일단은 식사를 볼까요? 엄청나죠? 그런데 희한했던 건 음식을 할머니가 아니라 손님이 갖다 주셨습니다. 알고 보니까 할머니 몸이 편찮으셔서 손님들이 직접 음식을 그릇에 담아 가신다고 해요. 여기 보시면 주방에 분주하게 움직이는 분들이 보이시죠? 네, 직원이 아니라 식사하러 오신 손님입니다. 할머니가 이렇게 많은 반찬을 들고 다니실 수가 없어서 오시는 손님들이 쟁반을 들고 알아서 먹을 음식들을 갖고 가십니다. 그런데 제가 처음 와서 그거를 모르고 가만히 있으니까 옆 테이블 손님이 음식을 갖다 주신 거더라고요. 정말로 감사했습니다. 자, 음식 얘기로 넘어가 볼까요? 이렇게 많은 반찬이 나오는데 6,000원입니다. 찌개 포함해서 16찬이나 되죠. 근처에 산다면 안 올 수가 없는 집인 게 확실하죠. 저는 찌개 백반으로 주문했습니다. 참고로 1인 식사는 안 돼요. 앵천식당에서 먹고 느꼈던 건 오기 전에 싼마이로 많이 나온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먹고 보니까 아니었습니다. 반찬도 정갈하고 맛도 깔끔했어요. 가장 먼저 먹었던 건 찌개였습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배추와 돼지고기 전부 국내산이고요. 고춧가루만 중국산과 국내산을 같이 쓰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찌개는 신김치와 고기 넣고 푹 끓인 김치찌개 딱 그 느낌입니다. 안에 고기도 나름 많이 들어가 있고 너무 얼큰하지 않지만 적당히 칼칼했어요. 반찬들을 하나하나 볼까요? 일단은 호박무침, 고춧가루가 올라가 있지만 전혀 맵지 않고 호박무침의 달달함이 잘 전해집니다. 밥이랑 딱이죠. 고추는 뭐 엄청 크죠? 먹자마자 가장 좋았던 건 이 연근이었습니다. 달짝지근한 게 너무 잘 만드신 것 같아요. 나물도 같이 먹기 괜찮았고요. 감자조림이랑 멸치, 아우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에 김 싸먹으면 뭐 끝나죠. 꽈리고추랑 도라지 무침 전혀 매콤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밥 올리고 콩나물에 가지 무침, 못 먹던 반찬들을 여기서 다 먹었습니다. 여기는 손님과 직원, 집과 주방의 경계가 없는 식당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단골이 진짜 많이 오세요. 오시는 나이대도 근처에서 일하는 2030부터 5060까지 천차만별입니다. 노포라고 해서 어르신들만 가는 식당도 아니었어요. 그만큼 단골이 정말로 많은 식당이죠. 어떤 손님은 이제 더워서 사람들 안 먹으니까 숭늉 더 이상 해놓지 말라고 막 그렇게 말리시기도 하고 쌀은 있냐고 물어보시기도 하고 뭐 그랬습니다. 동네 사람들에게 정말 사랑받는 곳이라는 게 처음 갔는데도 느껴지던 집이었습니다. 저는 이런 백반집을 찾으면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조회수 안 나와도 진짜로 만족스럽습니다. 이런 노포들은 정말로 오래 했으면 좋을 텐데 말이죠. 정감 가고 다시 가고 싶은 집이었습니다. 너무 잘 먹고 왔고요. 평일에 청주를 가게 된다면 점심에 백반을 먹고 싶을 때 드시면 좋을 겁니다. 아무튼 오늘도 좋은 백반 되시길 바래요.
맞다면 당연히 집밥, 집장 진짜 딱 집밥 느낌이에요.